농촌 마을에 나오는 쓰레기 중에 어떤 물건이 분리수거 대상인지 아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리수거 대상인지 아닌지 판단이 어려울 때에는 물건에 분리수거 마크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 주세요. 있으면 분리수거 대상이고 없으면 분리수거 대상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참 쉽죠? 아니라고요. 그렇습니다. 이것만으로 쉽게 판단이 들면 너무 쉽겠지요. 그럼 분리수거 대상인 듯한데 아닌 물건들을 먼저 살펴볼까요? 먼저 플라스틱 계열의 물건 중 분리수거 대상이 아니라 쓰레기 종량제 봉투에 넣어 배출해야 하는 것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공사에 사용된 물품들 대부분이 종량제 봉투에 넣어 배출해야 되는 물건들입니다. 실리콘을 사용하고 난 후에 빈 통이 대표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분리배출 마크가 없는 호스나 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양한 공사에 사용하고 난 후 발생하는 플라스틱 계열의 물품은 반드시 분리배출 마크 여부를 확인해 주세요. 축산을 포함하여 각종 농사용 농약병, 동물 약병이나 봉지는 별도 처리가 필요한 경우입니다. 특히 농약병이나 비닐봉지는 처리 장소에 가져가시면 유상으로 보상됩니다. 소량 배출되는 농가에서는 농약병이 많이 나오는 농가의 처리를 의뢰하시는 것도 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링거병이나 주사기와 같은 의약품 쓰레기는 가정에서 쓰레기로 배출되면 안 되고 약국, 병원이나 보건소에서 처리해야 합니다. 농촌 마을에서 배출되는 일상 생활용품 중에서 판단이 어려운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칫솔, 플라스틱 장난감, 일회용 면도기, 화장품 용기, 향수병, 거울, 전등, 시계, 콘센트와 같이 소형 전자제품으로 취급되지 아니하는 작은 전기기구 등은 쓰레기 종량제 봉투에 넣어 배출하시면 됩니다. 일반 전자제품은 어떻게 배출하면 될까요? 현재 전자제품 분리수거 대상은 무상수거 대상입니다. 전자제품 무상수거 신청은 전화 천오백구십구 영구영삼 또는 인터넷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은 해남군 탄소중립 마을 만들기 사업 지원으로 만들어졌습니다.